안녕하세요. 방송시스템과 학과장 조영기입니다. 삼월 이일 이십삼일에 개학 만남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을 위한 추가 개학 연기로 또다시 미뤄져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학과에서 안내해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가정 온라인 학습 시 활용하시되 이천이십 학년을 준비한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신입생 여러분, 저희 학과에 대해서 궁금하시죠? 간단한 홍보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인재들을 양성하는 이곳은 서울 유일의 방송 전문 특성화 고등학교 서울방송고 방송시스템과입니다. 시스템과 대표 동아리인 학교기업은 무대 조명과 무대 음향을 중심으로 현장에서 조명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방송 촬영과 음향 시스템을 배웁니다. 우리를 밝게 빛낼 조명기와 깔끔한 목소리를 담아낼 음향기기, 빛나는 순간을 찰나에 담아줄 카메라와 나의 미래를 밝혀주는 수많은 자격증, 이 모든 것이 서울방송고 방송시스템과에 있습니다.
자세한 영상은 SEB 유튜브 채널에서 업로드되어 있으니 보시기 바랍니다. 학과의 추가 과제는 학교 홈페이지 방송시스템과 소식란에 올려놓을 테니 수시로 확인 후 과제를 해오시기 바랍니다. 또한 방송시스템과에서는 온라인 학습 채널을 운영 중입니다. 방송시스템과의 대표적인 수업인 내선공사의 수업 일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제어판 회로 과제 십팔 번 파워 릴레이와 타이머 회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엠씨가 두 개가 동, 등장을 했고 타이머 한 개로 이루어진 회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바로 해보도록 할 텐데, 일단 먼저 번호를 매겨, 먹어야 되기 때문에 엠씨 원의 스위치는 일, 이, 삼, 칠, 팔, 구, 엠씨 투의 스위치도 일, 이, 삼, 칠, 팔, 구, 그리고 푸시 버튼 이의 B 접점이기 때문에 엔씨, A 접점이기 때문에 엔오, 엠씨 원의 A 접점 사 번, 십 번, 엠씨 투의 A 접점 사 번, 십 번. 이게 엠씨 원이 엠씨 원의 사 번, 십 번이고 엠씨 투의 사 번, 십 번이기 때문에 다른 접점인 겁니다. 그리고 타이머, 그래서 이게 중요한데 타이머가 지금 이건 A 접점이고 이건 B 접점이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번호를 매길 때 이렇게 연결된 부분을 공통단자, 여기서 보면 팔 번이 공통이죠. 팔 번으로 매기고, 그 다음에 여기, 어, A 접점이니까, 어, 어디죠? 육 번이죠. 육 번. A 접점 육 번. 그 다음에 B 접점은 오 번이죠. 여기 아래를 오 번으로 매기면 됩니다. 이걸 좀 조심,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엠씨 원의 전원단자 육 번, 십이 번, 엠씨 투도 전원단자 육 번, 십이 번, 파, 칠, 타이머는 이 번, 칠 번, 뭐 엘원, 엘원, 엘투, 뭐 램프는 엘원, 엘투 아시죠? 그러면 번호를 매겼으니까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상에서 나와서, 아, 번호를, 어, 제가 이게 엠씨 원, 엠씨 투, 그리고 이걸 타이머라고 놓도록 하면 일 번에서 나와서 여기서 보면, 보시면 일 번에서 다시 엠씨 투의 일 번으로 가기 때문에 바로, 바로 나와서 엠씨 투의 일 번. 어, S상도 마찬가지로 이 번에서 이 번으로, T상도 마찬가지로 삼 번에서 삼 번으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 부분, 이 부분, 그다음에 병렬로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부분이 다 연결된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잘 보시면 이게 엇갈려서 해, 돼 있는데 칠 번과 구 번이 연결돼 있고 팔 번과 칠 번이 연결돼 있고 구 번과 팔 번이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잘 생각을 하셔서, 어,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에서 나와서 칠 번으로 연결하고, 그 다음에 칠 번이 U로, 그 다음에 팔 번에서 나와서 구 번으로, 그리고 칠 번에서 나와서 팔 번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이제 뭐 유브이더블유 단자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은 연결이 끝났고 주회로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 회로를 시작할 텐데 똑같이 R상에서 나와서 이제 N, N 푸시버튼 투의 N이랑 연결되잖아요. 그러면 어, 보시면 지금 여기, 여기 일 번에서 나와서 가도 되고 엠씨 원의 일 번에서 나와도 되기 때문에 저는 엠씨 투의 일 번에서 나와서 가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연결된다고 보고 엠씨 투의 일 번에서 푸시버튼 투의 엔씨엔 연결했고, 그리고 이제 푸시버튼 투의 C에서 나와서 C, N 이, 이 부분을 다 들려야 되죠. 푸시버튼 투의 C 체크를 해보면 푸시버튼 원의 N, 근데 엔오의 N이죠. 엠씨 원의 사 번, 엠씨 투의 사 번, 그 다음에 레드 램프의 엘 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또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 부분이 다 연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향 수업과 조명 수업도 업로드할 예정이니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발열, 호흡기 관련 코로나십구 증상이 의심되는 경우 지역 보건소 등에 연락 후 진료를 받고 결과를 학교와 담임선생님에게 꼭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담임선생님 연락처를 모르는 친구들은 학교 교무실 공이 이이팔일 공공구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보고 싶고 자랑스러운 방송시스템과 학생 여러분, 규칙적인 생활과 규칙, 기본적인 학습 습관을 꾸준히 실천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 모두 사랑합니다.